시화전, 시화전. 아이, 병아리들. 이뻐요. 병아리, 병아리. 안녕. 삐약삐약, 삐약, 병아리들. 아이고, 귀여워라. 아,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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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리들. 시화전입니다. 시화전. 시를 좀 읽고 가시면 좋아요. 예. 선생님 어떻게 그동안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 여기 참여해서 남양주시인협회 시화전에 참여했습니다.
아, 예.
예, 뭐 시민들이 이걸 보고 얼마나 마음에, 마음이 정화되겠습니까?
우리, 어, 그렇죠. 어우, 앞에 뭐 장미도 핀 것 같아요.
장미의 계절이죠.
장미가 폈네요. 그죠?
장미의 계절이고.
예, 장미.
어, 여기 저, 그렇게, 아이고, 여기 장미가 아주, 아주, 아이고, 예쁘네요.
어, 그죠? 예. 정말 너무 아름답죠? 예. 그냥 시심이 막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자, 강경순 시님의 가을가을 하나 더. 슬며시 내 곁에 와서 내 마음 흔들어 놓더니 슬며시 떠나가는 너 내 마음 외로움을 젖는구나. 자, 우리 마을 물줄기 산흥천입니다. 어, 산흥천의 남양주시인협회 걸개 시화전을 오늘 예, 걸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홍종기 고문님과 또 회장님, 어, 직전 회장님, 많은 시님들이 함께 어, 시, 시민들을 위해서 아름다운 걸개 시화를 지금 작품을 걸고 있습니다. 자, 우리 김진환 회장님의 실록에 젖는 빗소리, 초록잎이 상큼함이 빗속에 녹는 날, 연두빛 향기에 취하면 버들이 물안개 속 휘돌아 감듯 빗방울 소리에 젖는 건 꽃잎을 적신 유엄의 그 눈물 뜨거워 봄바람 영상에 잠기니. 아, 참 아름다운 시입니다. 봄의 선율로 젖은 정령의 그 혼은 설익은 연민을 태운다라는 아름다운 시를 이렇게 전시하셨습니다. 자, 제비꽃에 우리 모처럼 이 황나연 우리 시인님의 아름다운 시가 걸렸네요. 갖고 싶은 욕심은 땅에 내려놓고 바라만 보아야 하는 아, 내 숨에 하마 사르르 녹을까, 지나친 사랑에 시들어 버릴까, 눈빛만 포기해 놓아야 해 라는 아름다운 시를 전시했습니다. 우리 홍종기 고문님의 장미꽃 한 송이, 에, 빛깔은 땅으로 내린다는 또 시를 전시했습니다. 말을 멈춥니다. 배명자 시인님, 비가 내리면 말을 멈춘다. 끝없이 이어지는 낙수물 소리에 가만히 귀를 기울입니다라는 아, 시입니다. 그리고 수동변을 쭉 이어서 우리 시인님들이 시화를 걸고 있습니다. 우리 시인 선생님은 어떤 시를 걸었습니까? 제목이? 낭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박양순 시인님. 한번, 예.
열매, 박향수.
십여 년 된 관엽수가 꽃도 없이 작은 열매를 스무여 개나 맺었다. 잎이 무성하지 않아 안타까웠는데 어찌 많은 열매를 맺었을까. 바라만 보아도 정겨웠던 고마운 관엽수. 머지않아 저 나무를 보내야 하는데 마지막까지 많은 열매를 맺어 다시 한번 감동시킨다.
와, 정말 감동을 시키는 아름다운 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기욱 교수님 시도 여기 있네. 제비꽃. 아, 저희 우리 시의 멘토이십니다. 이분이.
아, 제비꽃이라고 또 이게 보라색으로 하셨구나.
아, 두 손 다섯 곳이 포겐. 예, 제가 또 보라, 별명이 제가 보라돌이거든요.
아, 보라색이세요?
예, 우리 교수님이 저를 위해서 시 쓴 것 같습니다.
아,
아, 꽃샘추위에 신 손잡아 주림, 보이지 않아도 슬퍼하지 마. 눈 덮인 깊은 외로움도 잘 견뎌냈잖아.
안녕하세요.
너는 사랑이야.
저희 남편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애나 사랑. 아, 원기 교수님 아름다운 시 감사합니다. 우리 또 황나연 시님이 그 바쁜 과정에서 이렇게 또 오셨습니다. 정말 우리 남양주 시인협회 아주 올드 회원이시죠. 나는 오십 넘어서야 겨우 갑을 하게 되었으니 그전에는 꼴값 떨었나 봅니다. 아니옵니다. 정말 아름다우셨습니다. 겨울산 반윤이, 아, 우리 선생님의 시.
문자 돌림들에서 이름들이 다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도 멋진 시를 또 이렇게 하셨네요. 시 잠깐 좀 낭송 좀 해줄 수 있어요?
숨길 금괴는 없지. 잘난 학벌은 없고 흔한 인맥도 없고 오직 학습된 성실, 앞만 보고 온 인생. 세상 버텨온 희망, 다시 허탈한 빈손. 영생 가슴에 품고 사랑 전단지 들고 그저 쳐다본 하늘.
아, 쳐다본 하늘이 참 아름답습니다. 시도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징검다리 우리 홍준기 고모님의 또 시입니다. 바람은 냇가로 내린다는 아름다운 시입니다. 예, 오월 말 아, 산흥천의 아름다운 장미, 넝쿨 장미와 함께 우리 시인님들이 아름다운 걸, 걸개시를 예, 걸고 있습니다. 아, 우리 시인 선생님 어떤 시를 좀 쓰셨나요? 제목을? 아, 오늘 봉사로 오셨습니까? 예, 다음 시화전에 기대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 그 한마디, 강정아 선생님. 자, 강정아 시인의 사랑 그 한마디, 또 아름다운 시를 예, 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또, 아, 걸개 시화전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특별하게 또, 어, 잡으셔 주시고 계시네요.
그러지 않으면 여기를 잘라놓을 수밖에 없어.
아, 정말 산천에는 아름답습니다. 우리 병아리들이 많이 나와서 뛰놀고 있네요. 우리 시인님 거는 것이 많이 해보신 솜씨. 예?
자, 또 고등어 자반이라는, 예, 걸개시를 걸고 있습니다. 아, 정말 여기 터널이, 예, 장미 넝쿨이 지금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넝쿨들이 가득 쌓이고, 어, 빨간 장미가 피어오르면 너무 아름답겠죠. 장미가 좋아서 꺾었더니 가시가 있고, 마야 앵겔로의 시가 또 떠올립니다. 어, 꽃은 피우고 싶으나 떨어지고.
그 한마디 강정화 매화, 매화 향기 짙은 이른 봄날 사랑이란 한마디 듣고도 수줍어 도리질을 치다 달아났지. 처음 들어 알아듣지 못한 시절 다시 한번 듣고 싶어도 어긋난 인연으로 되돌릴 수 없고 이루지 못한 안타까움 다 흘러보낸 외눈박이 사랑 연연하다 떠난 가슴 아리로 남았네.
아니야, 아니야. 금곡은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상황이었죠. 통일용은 그건 제가 알아요. 그때 그런.
하, 그 가슴이 얼마나 지금 아릴까요? 지금도 아립니까?
예, 그 사랑이라는 그 말들은 우리가 들, 언제 들어도 가슴 설레이고 그 마음에 포근한 향기로 돋아나지만 그런 것들이 인연을 잘못 만나면 비켜가서 어, 한 세월 동안 추억으로 아름다움으로 그렇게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누구에게나 그 사랑이라는 그 아름다움 속에 우리는 희망과 행복을 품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그 한마디 사랑입니다. 아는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이 오래오래 가슴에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시 감사합니다. 예.
호평에도 한번 물어보고 나.
참 도심 속에서 만난, 에, 찔레 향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어, 막 꽃의 향기가, 달콤한 향기가 바람에 날려서 더 향긋하게 다가옵니다. 자, 오늘은 에, 사릉천변에서 남양주시인협회 걸개시화전을 마치고 시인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가는 길에 에, 찔레 꽃을 도로변에서 만났습니다. 이상은 사릉에서 지구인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비비비비비비비비비.
그러면은.
아름다운 빛깔로 내리는 오솔길은 시인들의 사랑의 소리가 들려와요. 아, 남양주 시인협회에서 오늘 아, 아, 주최는 남양주시, 주관은 남양주 시인협회에서 우리 걸개 시화전을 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매년 아, 시민들이 다녀온 에, 이곳에 아름다운 음, 시를 에, 전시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많은 시인들과 우리 회원님들이 함께 어, 시와 걸개 시를 아, 걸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하면 안 돼, 거기요. 세 개. 좋은데, 항상 이렇게 좋은 데 걸리네.
홍준기 고모님 반갑습니다. 고모님 오늘 이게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네, 오늘 뭐 하세요, 고모님?
아니, 오늘 좋은 일 하죠. 오늘 시화전, 걸개 그림, 저, 우리, 오늘 장, 저 장치하고 있어요.
좋은, 아, 시, 아, 그렇죠.
예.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예?
작년에는 몇 월에 했죠? 작년에는 몇 월에 했습니까?
작년에는 오월, 오월 사일 날인가 했죠.
아, 그렇군요.
일찍 했지.
예.
예.
또 이번에는 또 장미가, 장미가 피네요.
올해는 좀, 좀 늦었습니다.
예. 아이고, 계속 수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민주당 회장이고.
이거 커?
자, 우리 남양주 시인협회 우리 시인님들이 수동변청에서 걸개 시화전을 지금 시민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홍준기 고모님과 아, 전 명예회장님, 우리 정미애 회장님도 함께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오늘 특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네요. 오늘 선거 때가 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예, 예. 자, 선거 때가 되다 보니까 우리 예, 선거도 이렇게 많이들 또 하고 계십니다.